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문제로 전화 주셨나요?
예, 인생 상담 좀 하려고요.
아, 그러세요. 장대현 선생님 나와 계신데요. 상담 한번 받아보십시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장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보실 분 사주 좀 불러주세요.
네, 오십사 년 일월 십육일 새벽 네 시고요.
네네. 네.
올해 운세 좀 봐주세요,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네, 본인은 그 대, 에, 여자이면서도 대장부 사주를 지녔습니다.
네.
네, 올해 아홉 시인 거 아시죠?
네네.
네, 임진년 운세에 침해를 받는 흉신은 없습니다.
네.
네, 조상의 혼들과 그 나쁜 귀신들의 조화도 없고요.
네네.
네, 임진, 임진년 운세는 대결한 편인데 풍습을 보자면은 에, 아홉 수는 좋지 않다고들 합니다.
네. 네네. 그런 것 같아요.
네, 하시는 일에 저 참고로 하시기 바라시고요.
네네.
어, 손실이 없을 확실하게 드러나는 일에만 투자를 하시는 것도 좋고요.
네.
네, 올해 길신방향 서쪽과 남쪽의 길한 방향이고요.
네네.
네, 올 사월과 오월, 유월엔 봄의 실록이 물이 익어가는 게 백가지 꽃이 앞다퉈 피는 형국입니다. 네, 좋은 운으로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예, 가을의 운으로 보자면 칠월, 팔월, 구월인데 어, 이 해에는 그 귀인의 도움으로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 운이 들어있고, 예, 사업운도 같이 들어왔습니다.
네. 네.
특히 상업에 종사하신다면은 재물이 풍족하고, 에, 곳간마다 가지고 재물이 넘쳐 흐르는 운세인데 혹시 장사하십니까?
네네. 네네. 아, 네.
네.
식당하고 있어요.
네, 그러세요?
아, 선생님 말씀대로 작년 말에는 좀 주춤하더니 올 들어서는 자, 다시 잘 되거든요.
네. 네. 어, 그러세요. 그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겨울에 이 시월, 십이월 달에 좀 건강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네. 어, 일 년 전부터 상체 부위로 크게 칼을 댈 수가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건강만 조심한다면은 올해 임진년 운세는 대결합니다.
네네. 예.
네.
아유, 운이 좋다니 다행이네요.
네.
서- 장사는 선생님 말씀대로 잘 됩니다.
네.
아유, 그런데 궁금한 게 있네요.
네네. 말씀하세요.
네, 칼 댈 수가 있다고 하셨는데 작년 십일월 달에 갑, 갑상선암 수술을 받았거든요.
네. 음.
선생님 앞으로 또 수술을 할 수 있다는 건가요?
네.
아유, 제발 될까 봐 또 걱정되네요.
네네. 네, 그래요.
예, 이날 평생 고생고생 하다가 살만하니까 이렇게 아프대요.
네네. 음. 네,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네.
꼭 수술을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네, 이미 액땜을 한 걸로 보여지고요.
네. 네네.
어, 심신을 좀 편안하게 하시고 그 스트레스는 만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 전이되도록 않도, 않도록 그 관리만 잘 하신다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선생님, 사실은 제가 혼자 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나이 서른아홉에 남편 잃고 아이들 셋 다 대학 보내고요.
네네.
결혼까지 다 보내고 나니까
음.
좀 집안이 형하네요.
네, 그러세요. 네, 혼자 되신 지가 서른아홉에 혼자 되셨다고 그랬죠?
예, 예.
네, 고생이 상당히 많은 걸로, 많은 걸로 보이는데, 뭐 그러면은 뭐 만나시는 분 없으세요? 만나시는 분이 안 계신가 봐요, 지금.
<laughs> 그런데 앞만 보고 살았는데 요즘 아, 글쎄 나도 모르게 밤만 되면은 좀 남편 생각도 나고 눈물도 나네요.
음, 네. 네. 음, 네.
애들 다 보내고 혼자 있어서 그런지 아유 이러다 우울증이 생길지 않을까 걱정되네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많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엄마로서 성공한 삶을 살으셨는데, 예, 어머니 사주를 보면은요, 초년운과 중년운에는 힘들게 사신 걸로 나오지만 이제 말년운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맞아요.
네, 그 말년 운세를 보면은 어, 새롭게 변화하는 그 새로운 인생을 추구할 수 있는 아주 길운이 열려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이성운도 좋고 금전 사업운도 좋고 말년에 자, 자, 자식운도 상당히 좋게 나오는데, 특히 올 임진년 운의 본 자리를 보면은요, 이성의 운의 합이 아주 강하게 들어온 걸로 보여집니다.
네. 네네. 네. 네.
네, 그 수레 곡식을 가득 싣고 귀인이 들어오는 운세인데 지금 이성을 만나고 있는 분이 혹시 있지 않습니까?
네네. 아, 그래요, 선생님.
네.
맞습니다, 선생님.
네.
아유, 단골 손님 소개로 이 년 전부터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마음도 잘 맞고 착하신 분인데 그분도 일찍 상처하고 혼자 아이들을 키워 모두 출가시켰잖아요.
네. 음. 네네.
예. 근데 시골에서 목장을 하고 계신데 이 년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한 번도 빠, 좀 빼먹지 않고 찾아옵니다.
음. 아, 그래요?
예.
음.
아, 오래 넘기지 말고 합치자고 하는데 선생님 제가 왜 여태까지 이렇게 혼자 있겠어요.
음. 음.
돌아가신 애들 아빠 떠올리면 지금까지도 아무 생각을 할 수 없습니다.
음.
아, 제 마음이 아직 이러니 이분한테도 미안하고 그렇네요.
네. 말씀 잘 들었고요.
네네.
어, 그 남편에 대한 미안함은 이제 떨쳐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동안 혼자서 자식들을 훌륭하게 키우셨고요.
네.
예, 떠나간 남편을 마음속에 자꾸 투식 이게 자리 잡으시면은 본인 또한 마음이 슬퍼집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좋은 짝을 찾으셔가지고 혼인을 시키, 혼인을 하시는 거 좋고요.
네.
어, 뭐 자식들도 출가를 다 하셨죠?
그렇죠.
네, 네, 훌륭하십니다. 네. 오히려 먼저 가신 그 아버님을, 아버님이 그 미안하고 측은한 마음에 들 겁니다.
네.
네, 늦게나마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그럴까요? 예, 예.
어쩌면은 그동안에 고생만 하신 그 아내를 위해서 지금 옆에 계신 좋은 분을 보내주신 걸로 보여지네요.
네. 네네. <laughs> 예.
네, 재혼을 했으면 좋겠네요, 그분과.
네.
네네.
아이고, 선, 네, 선생님.
네.
노력할 수 있는 용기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행복하세요.
네. 예, 수고하세요.
네네.